오늘 순례자처럼의 제목으로 하나님 주시는 귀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시편에는 오늘 방금 우리가 읽은 시편처럼 시온을 노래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시온을 찬양하고 시온을 사모하는 노래 6개가 있습니다. 46편, 48편, 76편, 84편, 87편, 122편 이렇게 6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편이 뭐 또 약간씩 개인적인 차이는 있겠지만 제가 보기엔 가장 아름다운 시편이 84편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참 사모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름다운 찬양, 아름다운 시편, 아름다운 노래를 듣는 것은 얼마나 기쁘고 감격이 있습니까? 어제 저녁에 창립 기념음악회 너무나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잘 마쳤고 그 찬양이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마음에 남아있고 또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찬양이 된 줄로 믿습니다. 또 감사하고 또 자랑스럽고 수고하신 또 모든 분들에게 정말 감사드리고 모든 한 분 한 분 이렇게 다 붙잡고 개인적으로 감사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시편도 참 아름다운 노래입니다. 84편은 순례자들의 노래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순례자들이 시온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올라가는 그 노래입니다. 성전을 향해서 순례를 떠났던 사람들이 부르던 노래에 바로 기초하고 있는 시편입니다. 우리 모두는 근본적으로 예배의 순례자입니다. 우린 다 순례자입니다. 주님을 사모하고 주의 성전을 사모하고 항상 순례자의 마음을 갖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성전을 사모하는 이유가 내가 뭐 여기에 지분을 갖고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 집안이 여기서 먹고 살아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영적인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순례자의 마음을 갖고 있는데 그 순례자의 마음을 잃어버리면 하나님을 섬기는 일들이 거룩함과 신비함과 그 놀라움들이 다 함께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여기가 그냥 우리 밥 먹고 사는 곳이 되면 거룩함이 사라지고 또 그곳에 있는 신비함들이 다 사라진다라는 것이죠. 순례자의 자세가 어떤 자세냐면요, 이렇게 새롭게 보고 귀하게 보고 또 신비하게 보는 것, 바로 그것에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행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죠? 어떤 랜드마크를 찾아가는 일들이 우리가 굉장히 경외심을 갖고 찾아가게 됩니다. 만리장성 갈 때, 처음 갈 때 어떤 마음이세요? 에이, 만리장성 똑같이 뭐 우리 집 뒷산이나 뭐 만리장성 그러시면서 가세요? 아니면 만리장성에 대한 경외심이 있잖아요. 에펠탑이 되었던 우리 예전에 뭐 서울 살던 지방을 살던 63빌딩에 오는 그 기분, 네. 처음 63빌딩 생겼을 때 그 경외심, 어떤 곳일까, 신비함, 그런 것들을 갖고 오듯이 바로 우리가 순례자가 될 때 그러한 이 모든 과정들이 소중해지고 신비함을 갖게 되는 겁니다. 저는 미국에 꽤 오래 살았지만, 그리고 지나다니면서 늘 봤지만 자유의 여신상이라는 거를 가보질 못했습니다. 여러분, 자유의 여신상 아세요? 그 정도는 아시잖아요. 네, 이렇게 막 들고 서 있는. 그래서 지나가면서 참 많이 봤지만 저는 거기 사는 사람이니까요. 거기에 대한 어떤 저기 있구나 정도지 뭐 경외심이나 신비함, 올라가 보고 싶은 마음도 없었어요. 근데 한국에서 오시는 분들은, 관광 오시는 분들은 다시 말하자면 순례자가 되면요, 그것을 바라보는 시선이 다릅니다. 나 저기 가봐야 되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가는 모든 과정들을 기쁘게 여기고 즐겁게 여깁니다. 사는 사람과 순례자가 갖고 있는 다른 마음가짐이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신앙생활이 순례자의 마음을 항상 회복해야 합니다. 신비함과 거룩함과 아름다움을 사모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신비의 눈으로 바라보고 다시 보고 싶어하는 마음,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 순례자의 마음입니다. 제가 예전에 공부하고 있을 때 저를 프랑스로 초청해 주셔서 프랑스에 제가 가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 지금도 앞에 같이 예배 드리시는 우리 이극범 목사님께서 파리 한인 장로교회를 참 오래 섬기시고 은퇴를 그곳에서 하시고 지금 또 우리 교회를 많이 도와주시고 기도해 주시는데 한 2009년인가 2010년인가 그때쯤 저를 이제 겨울에 청년부 수련회를 가게 되셔서 저를 불러주셨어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저를 불러주셔가지고 저 정말 큰 은혜를 입고 프랑스에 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가서 이제 노르망디 해변 쪽에, 멋있죠. 듣기만 해도 멋있죠, 여러분. 노르망디 해변 쪽에 이 한 수련회 장소를 얻으시고 파리 외곽으로 한 1시간 반, 2시간 정도 되는 곳인데 목사님 친히 차를 몰고 저를 데려가 주셨어요. 그러시면서 이제 그 주변에 굉장히 좋은 관광 명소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루는 저를 어디를 데려가셨냐면, 제가 양해해 주십시오. 제가 굉장히 발음을 좋게 말해 보겠습니다. 몽생미셸.
몽생미셸이라고 하는 그런 데가 있어요. 세인트 미셸이라고 하는 그 몽생 미셸이라고 하는 아주 아름다운 성인데 우리가 뭐 디즈니 성처럼 생긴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뭐 그 또 썰물 밀물 때 이제 그 성이 이렇게 드러나기도 하고. 근데 제가 가끔 파리는 생각이 안 나요, 솔직히. 뭐 파리는 막 그냥 이렇게 정신없이 그냥 봤던 것 같은데 몽생 미셸이 그리고 그 노르망디 해변이 가끔 생각이 나서 아, 그때 참 좋았는데 한 번 딱 가본 거고 몇 시간 있지도 않았었지만 그 성을 올라가는 그 경외심, 아, 여긴 어떤 곳일까, 모든 것을 바라보는 마음, 여기 사는 사람들은 어떤 마음으로 살까? 여러분 가끔 관광지 가면 그런 마음 있죠. 여기 사는 사람들은 얼마나 좋을까? 여기 사는 그 사람들의 마음은 무엇일까? 이러면서 올라갔던 기억이, 그 신비로움이 아직도 생각이 나고요. 종종 아, 몽생미셸 한 번 더 봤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순례자는 영원토록 그리워하는 마음과 경외하는 마음을 함께 갖고 있습니다. 신앙이 일상이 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지만 일상 때문에 신비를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이 신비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이며 순례자의 마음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순례자는 오늘 말씀을 보면 멀리서부터 성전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갈수록 마음이 떨립니다. 가까이 갈수록 마음이 두근거리고 있고요. 그것을 주체를 못합니다. 그것이 1절과 2절의 말씀이에요. 한번 다시 보시죠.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면요, 저 멀리서 봐도 너무 저 성전이 사랑스러운 거예요. 그 경외심을 갖고 순례자들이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올라갈수록 쇠약하다는 마음이 이게 떨린다는 말이고요. 그리고 부르짖는다는 말씀이 이것이 더 가까이 가면 갈수록 내가 주님 앞에 완전히 엎드리고 이것 모든 것들을 통해서 기쁨을 누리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84편 표제는 깃딤에 맞춘 노래입니다. 이 깃딤이라는 것은 포도주 틀을 의미하거든요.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그 가운데 포도주 틀을 의미해서 악기를 그런 식으로 만들었나 봐요. 그 악기인데 특별히 이건 기쁜 찬양, 기쁨이 있는 노래를 말합니다. 순례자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때문에 기쁜 것.
이것이 바로 순례자의 마음이고 오늘 여기 보여주는 찬양의 노래입니다. 그 먼 길을 걸을 수 있는 것은 다른 이유가 아니라 사랑 때문입니다. 어려움 중에도 포기하지 않는 것은, 우리 순례자가 포기하지 않는 것은 사랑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는 순례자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것이죠. 제가 지난주 토요일 날 주례를 하는데 우리 권수영 대장 집사님 딸이 이제 결혼을 했어요. 좋은 신랑을 우리 교회 청년 만나서 둘이 결혼을 하는데 주례를 요청할 때 이제 결혼 신청서에 어떻게 만났느냐, 교회에서는 무슨 봉사하느냐, 뭐 이런 거 질문 있어요. 어떻게 만났느냐에 굉장히 솔직하게 적는 친구들이 많아요. 뭐 클럽에서 만났습니다. 정말로요. 뭐 그런 친구들도 있는데 이 둘이 어떻게 만났냐면 교회 청년부에서 만난 거예요. 임원단을 하다가. 근데 남자 우리 청년이 굉장히 솔직하게 썼어요. 외모에 이끌려 만났습니다. <laughs> 그래서 야, 진짜 너무 솔직하다. 너무 귀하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생각만 해도 싫은데 예수님을 믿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모든 것들을 사랑합니다. 거기에 이끌리는 거예요. 사모하는 마음이 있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의 장막을 사모하는 것은 뭐 그 안에 들어가면 따뜻하다, 그 안에 들어가면 먹을 게 있다, 이걸 떠나서 주님의 장막의 모든 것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는 겁니다. 저 멀리서 봐도 예쁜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저 멀리서 보기만 해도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럼 명성교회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교회 저 멀리 뒷모습만 봐도 예뻐요. 왜 이렇게 여기 왜 이렇게 예쁘지? 여러분 그런 거 안 경험해 보셨어요? 교회 이렇게 한 바퀴 도시다가 교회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이 많아요. 교회 엉덩이가 있잖아요. 이쪽에. 네. 교회 뒤편이 너무 아름답고 십자가를 보면 십자가가 아름답고 문을 보면 문이 아름답고, 이게 순례자의 마음, 하나님이 주시는 순례자의 마음이라는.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라고 노래를 하게 됩니다. 순례자의 마음은 사랑의 마음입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여러분에게 주님의 장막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불일 듯 일어나길 축복합니다. 예배를 향한 사랑의 마음이 일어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순례자들은 4절을 보면 시온에 사는 사람들을 부러워합니다. 4절 말씀으로 다 함께 읽을까요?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셀라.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일까요?
순례자들은 와보니까 성전에 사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시온산에 사는 사람들, 다윗성에 사는 사람들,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 얼마나 부럽겠어요. 우리는 겨우 1년에 많아봤자 3번이고 한 번 올라올 수 있으면 참 그게 너무나 너무나 힘든 건데 여기에 사는 사람들은 얼마나 좋을까? 주의 궁정에 사는 사람은, 주의 집에 사는 사람은, 주의 장막에 사는 사람들은 얼마나 복이 있을까? 지금 그거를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뉴욕에 관광 간 사람들은요, 뉴욕 사람들 부러운 거예요. 아, 저 사람들 맨날 여기서 살아가지고 멋있게 맨날 뉴요커 커피 탁 마시면서 거리를 다니고 너무 부러운 거죠. 파리 사는 사람들, 하, 파리지앵 얼마나 멋있습니까? 모자 뭐 이런 거, 이런 모자 맨날 쓸 것 같고 가서 맨날 올라가서 아름다운 곳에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살 것 같은데, 치즈 먹으면서 살 것 같은데, 그러나 안 그렇잖아요. 뉴욕 사는 사람들 맨날 지하철 막 냄새나는 지하철 타고 다니고, 파리 사는 사람들도 또 삶에 치여서 살고, 그러니까 순례자들은 경외심이 있기 때문에 거기 사는 사람 부러워하는 겁니다. 우리 교회에서 멀리 나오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뭐 충주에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안양에서, 뭐 부천에서. 저는 가끔 이렇게 등록하실 때 어디 막 멀리서 의정부에서 등록하시고 이런 거 보시고, 아, 뭐하러 등록을 하시지? 이런 생각을 가질 때가 있어요. 너무 멀리서 오시는 게 죄송하고 미안한 마음이 있는 거죠. 근데 그분들은 순례자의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오는 것이 즐거운 거예요. 그러나 또 막상 올 때는 강남 사시는 분들도 그랬어요. 아, 여기 살면 얼마나 좋을까. LG 아파트 사는 사람 제일 부러운 거예요. 야, 교회 저렇게 바로 앞에 살면 얼마나 좋아. 현대 아파트 사는 사람들, 저 사람들은 무슨 복이 있어서 현대 아파트 살까? 막 그런 마음이 드는 거죠. 제일 부러운 사람이 현대 아파트 101동 저 제일 1층에 사는 사람들. 바로 그냥 넘어지 코앞에 딱 떨어지는 분들. 근데 여러분 또 막상 현대 아파트 사는 사람 다 우리 교인들 아니잖아요. LG 아파트 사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심지어는 현대 아파트 살아도 꼬박꼬박 지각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왜 그렇습니까? 죄송합니다. 뭐 현대 아파트 사시는 분들 제가 뭐라 그러는 게 아니라 순례자의 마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순례자의 마음이 있으면 어느 곳에서 오든 여기가 복되고 여기를 향한 부러움이 있는 겁니다. 저는 그런 마음이 귀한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을 부러워하는 마음. 자, 성전 곁에 사는 사람들 얼마나 좋을까. 그 마음을 갖고 있는 것이 복이기 때문에 어디에 살든 그 마음을 놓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막상 우리 다시 한번 돌아봐야 할 것은 가까이 있지만 기도하지 않고 예배하지 않고 순례자의 마음을 갖지 않으면 아무리 뉴욕에 살아도 그것을 모르고, 아무리 파리에 살아도 그것을 모르고, 동경에 살아도 베이징에 살아도 모르게 된다라는 겁니다. 찬양대를 하면서 그 찬양대의 기쁨을 모른다면, 찬양대를 보면서 부러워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찬양대를 하면서는 전혀 그런 마음이 없다면 여러분, 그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은 순례자의 마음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도 영원토록 순례자의 마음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40년이 지났어도 여전히 우리는 순례자의 예배를 드리고 순례자의 마음으로 성전을 사모함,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순례자는 이 장막에 대한 부러움이 많습니다. 저 이 말씀만 드리고 이제 말씀을 맺을 건데요. 영적인 부러움이 있는 사람이 복된 사람입니다. 아, 저 사람은 참 좋겠다. 뭐 좋은 집에 살아서 뭐 그런 것보다도 영적인 부러움이 있는 사람들, 참 그 귀한 복을 받게 됩니다. 이 순례자의 시선을 한번 따라가 보면 이 사람들의 시선이 얼마나 복되고 영적인 건지 한번 아시게 될 수 있어요. 3절 말씀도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아멘. 이게 무슨 말일까요? 어떤 시선입니까? 한번 따라가 보세요. 도착을 했는데, 순례자들이 도착을 했는데 세상에 장막에 참새들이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사는 거예요. 심지어는 제비가 둥지를 틀고 거기 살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야, 주님의 장막에는 이러한 미천한 것들도 다 머물 수 있는 은혜를 누리는구나. 다 그것들이 여기 와서 은혜를 누리면서 살고 있구나. 이 마음 아닙니까? 순례자의 시선이 얼마나 그걸 부러워하는 거예요. 야, 참새도 제비도 여기에 살고 있구나. 나도 여기 살고 싶어라. 이 말 아닙니까? 하나님의 집은 좋은 곳입니다.
주의 장막은 참 좋은 곳입니다. 그래서 참새도 살 수 있고 제비도 보금자리를 꾸리게 됩니다. 모두가 위로를 얻고 모두가 힘을 얻고 모두가 살아가는 능력을 얻는 곳이 바로 주님의 장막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순례자의 마음을 갖고 영원토록 이 장막을 아름답게 여기며 사랑스럽게 여기며 여기를 귀하게 여기고 부러워하고 좋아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살 때 하나님께서 이 장막을 통해서 순례자인 여러분에게, 오늘도 다 여기 순례 오셨습니다. 새벽 예배에 순례 오셨습니다. 먼 곳에서 가까운 곳에서 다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오셨는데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발걸음을 주의 장막으로 옮기게 하여 주시고 이곳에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순례자로 이곳에 나왔습니다. 영원토록 이곳을 사모하며 이곳의 아름다움을 노래하며 영원토록 주님을 붙잡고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제 저녁 우리의 찬양을 주님께서 기뻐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웅장한 찬양 속에, 아름다운 찬양 속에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일을 위해서 참으로 수고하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며 긴 연습을 감당한 주님의 귀한 종들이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수고를 기뻐 받아 주시옵고 귀한 찬양 가운데 영광 받아 주시고 모든 주의 사랑하는 종들에게 기름 부어 주시고 갑절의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명성교회가 영원토록 주님을 찬양하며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일은 수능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귀한 주님의 자녀들 오늘도 긴장하며 마지막 하루를 보내는데 하나님, 하루 동안도 주님께서 지혜를 부어주시고 총명함을 더하여 주시오며 마지막 정리하는 가운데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루 동안도 주님의 은혜를 넘치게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가정 위에 은혜 주셔서 수능을 통해 시험 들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모든 가정마다 주님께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수험생들에게 건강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내일 오가는 길을 안전하게 지켜주시오며 마치고 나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나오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부모님들에게도 은혜 주셔서 그 귀한 수고를 주님 기뻐 받아 주시옵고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오며 더욱더 기도로 믿음으로 나가는 주님의 귀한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을 사모합니다. 종일토록 주의 말씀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고 어디를 가든지 순례자의 마음으로 성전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깨어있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명성교회를 주의 장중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원로 목사님 신원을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오며 하시는 모든 일들을 통해서 주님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에디오피아를 지켜주시고 모든 선교지마다 주의 은혜를 넘치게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귀한 동역자들 한 분 한 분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모든 부서들이 연말에 깨어 기도하게 하여 주시오며 내년을 잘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섬긴 주님의 종들을 기억하여 주시되 기도하신 주의 여종의 기도를 흠향하여 주시오며 하나님께서 그와 그의 삶 가운데 갑절의 은혜를 7배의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안내하신 여선교회에 함께하여 주시오며 우리 모두가 주님께 드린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